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성공투자를 응원해드릴 실전투자 파트너 세빈투자 파트너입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이 황금 같던 주말도 끝나고 다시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주주분들 한 주 힘차게 시작하시라고 알차고 돈이 되는 정보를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진원생명과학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자, 진원생명과학이 오랜만에 강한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자, 금일 13% 넘는 상승세를 좀 보여줬지만 21선의 저항을 받아주며 7.83%의 상승세로 장을 좀 마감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진원생명과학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10월 소비자 물가가 예상보다 빠르게 둔화하면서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속도 또한 늦춰질 거라는 기대 심리가 이 증시에 고스란히 반영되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이 일부 들어와줬지만 기관이 큰 폭으로 빠져나가면서 약 보합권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손실도 보시고 많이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자, 이렇게 종목도 좀 잡아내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의 주식인 제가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코이즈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코이즈는 금일 유상증자 권리락 효과에 5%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금일 시초가 2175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2175원으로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문자로 코이즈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저번 주 금요일에는 GN1 에너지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10일에는 평화홀딩스, 9일에는 BHI, 8일에는 비덴트, 7일에는 코오롱글로벌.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5% 수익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의 평일이 24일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5%면 100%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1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2배인 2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2에서 3일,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지나서 봤다, 좀 늦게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문자량이 너무 많으면 다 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기 스윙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이 보탬이 되고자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지금 주식시장에 자금이 돌지 않다 보니까 이 수익보다는 손해가 더 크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집 사드릴게요, 차 사드릴게요 까지는 못하더라도 이 주식시장에서 잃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볼 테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단타 또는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달에는 정말 행복한 한 달이 되길 바라면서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좀 참여하셔서 이 원금 회복도 하시고 소소하게 수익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진원생명과학으로 돌아와서 자, 진원생명과학이 금일 강한 상승을 좀 보여줬죠. 자, 그 이유가 이 코로나가 다시금 재유행이 시작이 됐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진원생명과학 차트를 좀 보시면 자, 진원생명과학이 최근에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저점을 확인하며 이 횡보가 나와주고 있었는데 이 박스권 상당부를 좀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진원생명과학은 코로나 관련주이기 때문에 금일 코로나19가 다시금 재유행이 시작됐다라는 소식으로 인해 상승을 좀 보여준 것 같고요. 자, 올 겨울부터 12월부터 코로나가 다시금 크게 확산이 되면서 유행이 찾아온다라고 얘기가 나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상승이 끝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소한 이 10,000원 구간까지는 회복을 좀 해줄 것 같고요. 이 밑에 스토캐스틱 차트도 윗꼬리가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진원생명과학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평균 단가를 맞춰가셔야 하는데요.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있는 예수금 정도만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매수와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파동이 존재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자, 이 상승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고 이 하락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하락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데요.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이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